안녕하세요. 힘농구쌤 손준호입니다. 네, 오늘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이랑 드리블을 double tap이라는 드리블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Double tap이라는 거는 간단히 보면은 이렇게 손에서 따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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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느낌으로 공이 이제 드리블이 가는 건데, 그 전에 우리 친구들이 드리블 연습을 크로스오버 할 때는 한 바퀴 하고 이렇게 한 번씩 왔다 갔다 했다면, 이번에 오늘 드리블 할 거는 이렇게 두 번 튀기는 느낌이 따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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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로스 따닥 크로스 이 느낌이 오늘 나올 수 있게 한번 연습을 해볼 건데요. 제일 기초적인 연습부터 먼저 해볼게요. 자, 제일 처음에 좀 쉽게 하려면은 어떤 느낌을 가져야 되냐면, 자, 공이 있는 상태에서 손으로 먼저 손끝으로 공을 약간 때리는 듯한 느낌으로, 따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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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느낌이 연결이 좀 돼야 돼요. 가장 좀 쉬운 거거든요. 자, 선생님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 느낌으로 이렇게 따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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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 수 있는 이 느낌을 해봐야 돼요. 네, 이거 할 때 요령은 여기 손 면을 다 쓰면 안 되고 여기 손 끝부분 이렇게 한 두 마디 정도 있잖아요. 두 마디 정도를 이용해서 우리 친구들이 손끝으로만 때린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좀 쉬울 거예요. 한번 선생님이랑 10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끝 터치입니다. 네, 이거를 처음에 하다 보면 공이 막 옆으로 바닥으로 많이 때리다 보면 막 이렇게도 되거든요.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손끝으로 때려주는 느낌 갈 수 있게 한번 연습해 보면 좋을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어떻게 갈 거냐면 크로스오버를 따닥 따닥 갈 거예요. 자, 처음에 선생님이 한번 설명했었죠. 제일 처음에 크로스오버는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 이렇게 선생님이 천천히만 한번 연습해 보라 했죠. 자, 이번에는 이게 두 번이 갈 거예요. 어떻게 갈 거냐면 공이 이쪽에서 따닥 그러고 다시 왼손에서 두 번 따닥 치고 손끝으로만, 손끝을 이용해서 따닥 따닥 느낌이 날 수 있게 내가 박자를 따닥 따닥 그렇게 좀 세워보면 좀 우리 친구들이 쉬울 거예요. 한번 선생님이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손끝만 이용해서 따닥, 손 여기 공에서 끝에만 긁어줄 수 있게 이렇게 손끝에만 걸릴 수 있게 우리 친구들이 좀 연습해 보면 좋을 거예요. 자, 지금은 이제 방금은 오른손 왼손으로 해봤다면 이번에 오른손 한 번으로 해볼 건데요. 오른손 드리블을 한 번 하고 약간 감는 듯한 인아웃 드리블 하면서 따닥이 될 거예요. 한 손으로 이제 DOUBLE tap, 이 두 번 누르는 걸 해볼 건데요. 자, 봐보세요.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한 번 하고 살짝 인아웃처럼 안에서 바깥쪽으로 돌려주고 그 공을 놓으면서 따닥 가는 거예요. 박자가. 네, 한 손으로 한 번 인아웃 따닥, 하나 인아웃 따닥, 이 느낌으로 갈 겁니다. 왼손도 똑같겠죠? 왼손도 한 번 탭으로 누르고 따닥, 하나 누르고 따닥, 또 누르고 따닥, 하나 누르고 따닥, 하나 누르고 따닥. 네, 이렇게 한번 오른손 10개 해보고 왼손 10개 한번 한 손 DOUBLE tap, 한 손 double tap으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한번 천천히. 처음에 이거를 할 때 따닥 느낌이 좀 많이 안 나도 괜찮아요. 처음에 할 때는 그냥 한번 누르고 하나 둘, 하나 누르고 하나 둘, 이 느낌만 그냥 한 번, 두 번, 두 번을 드리블을 짧게 쳐준다는 느낌으로 처음에 시작하면 좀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. 처음부터 막 완벽하게 따닥이 아니라 그냥 한 번 누르고 천천히 한 번, 두 번, 하나 누르고 돌리면서 하나, 둘, 한 번 누르면서 하나, 둘, 이 느낌을 보면 좋을 거예요. 당연히 아까 했던 크로스오버도 그렇겠죠. 한 번, 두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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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. 계속 그냥 두 번, 두 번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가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이 더블 탭을 한 거를 다리 사이로 한번 해볼 거예요. 다리 사이도 똑같습니다. 크로스오버를 하는데 정면을 보고 하기 때문에 그냥 다리 사이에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. 자, 우리가 예전에 이렇게 레그를 해봤었죠. 이 느낌에서 이번에는 두 번. 자, 천천히 따닥. 아까 말했던 대로 두 번이에요. 두 번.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. 다시 천천히 해보면 하나, 둘, 하나, 둘, 두 번, 두 번, 두 번을 따닥, 따닥. 이렇게 천천히 처음에 시작하면 돼요. 빠르게 따닥, 따닥 하면 좋겠지만 처음에는 어렵기 때문에 따닥 다시 오고 다시 따닥, 이 느낌만 올 수 있게 한번 다리 다 이쪽도 해보고 다시 따닥. 똑같습니다. 이쪽 따닥, 따닥, 따닥 올 수 있게 한번 오른쪽 10개, 왼쪽 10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그냥 천천히 처음 시작할 때는 한 번, 두 번, 다시 반대쪽도 한 번, 두 번, 이 느낌으로만 처음에 하면 돼요. 자, 우리 친구들 처음 하다 보면은 막 이렇게 공이 완전히 소화하지 않는 상태면 막 이렇게 이런 경우도 많고, 그리고 두 번을 하라 했기 때문에 그냥 사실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근데 항상 두 번 더블 탭을 할 때는 옆으로 가야 된다고. 손이 옆으로 가서 따닥 하고 왼손도 따닥 할 수 있게 하고, 이걸 좀 조심해야 됩니다. 네, 이렇게는 하면 안 되고 천천히 하더라도 옆 모양을 보면서 하나 둘 하고 하나 둘 이렇게 할 수 있게 한번 연습해 보면 우리 친구들이 천천히 박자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박자를 세보면서 하면은 우리 친구들이 좀 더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오늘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이렇게 더블 탭을 연습해 봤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또 학교 오면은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힘농구쌤 손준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